오늘은 나무늘보 저세상 듀오 악마의 편집 해명 삼부터
중계 해설하면서 게임 가능할까요?
할까요? 저 바티도 좀 요즘 잘 됨. 아나 제 전문 아닙니까?
가시죠.
한조 캐서디 아나
와! 아, 나무늘보 선수 라인 과감한 플레이, 사리지 않는 플레이 보여줘야 됩니다.
랭커 폭주기관차도 얘기했습니다. 오버워치 투에 와서는 공격적인 운영을 해야 된다.
앞에 캐서디 있는 상황.
캐서디부터 잡을 수 있나요?
네.
캐서디부터 잡아야 되는데요. 일 팀 메르시 케어 들어오면서 난사로 살고 있는데 일 대일 킬 교환 벌어집니다.
잡나요? 제우턴? 아,
올려주는 소리의 비밀 친구 오 대 오 한타.
던집니다. 팽팽한 상황입니다.
서로 망치가 곧 있으면 오는데 석양 땡겨요.
재웁니다.
아, 수면총이 절묘하게 빗나가면서 서로 망치가 있어요. 이 순간 중요하죠. 라인하르트 반면에 일 팀의 라인하르트 많이 위축.
과연 박힐 것인가 박을 것인가.
아, 이 상황 공격이 좋죠.
나무늘보님 공격이 좋나요? 수비가 좋나요?
삐라님은 공격이 좋나요? 수비가 좋나요?
전 수비가 좋습니다.
망치만 막아주면 되죠. 망치 쓰겠다는 작전이에요.
뽕 있습니다.
돌진 썼고요.
뽕 있습니다.
납치해주면서 계속 심리전, 무한 심리전.
손석구인가요?
망치에 눕지만 않으면 돼요.
아, 다 놓았습니다.
근데 이때 나무늘보 선수가 맛있게 누우면서 뒷라인 반대, 맛있게 누우면서 뒷라인 반대로 눕혔습니다.
미친 새끼. 재웠고요. 네. 아이.
할만한가요? 한 명,
아.
두 명! 그리고 방패 튀면서 이 대이 교환.
아, 살려주세요.
석양에 터지지만 않으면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밀어냅니다.
석양에 터지지만 않으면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키리코 궁극기요.
아군 석양 쓴 상황. 과연 석양 지렸습니다.
소저 궁극기까지 막주면서 완벽한 킬 찾죠.
하지만 아! <laughs>
라인하르트 낙사
밀고 들어가나요?
고요.
이어가나요? 이 분위기.
확실한 라인하르트 저기 포지션으로 라인하르트 나무늘보 선수 망치 눕혀줬고요.
에라이 쳐먹어라. 일맨, 라인맨, 라인맨 넣었죠. 아, 밀어 냅니다.
라인하르트 냅니다. 가위바위보 싸움 상당히 치열한데 턴이 왔는데요.
공스턴이 오는 상황. 자, 재웁니다.
이 턴만 버티면 되는데 버틸 수 있을지.
<laughs>
과연 어떻게 되는 건지 지나요?
어차피 죽을 거 자결을 택하겠다.
네, 지금 피카츄 마이치 선수님은 차결과 우결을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 원숭이는 자결을 택했습니다.
미친 소리입니다.
결국에는 일 팀이 이겨냅니다.
이겨냈습니다.
뭐하지? 파라이스라는 맵의 특성상 원거리 저격수가 그렇게 좋지 않아. 중거리전을 한다? 아니면은 근접으로 붙은 생각을 한다. 우리 팀의 조합도 생각했을 때 우리가 윈스턴 페이스 해줄 수 있는 토르비욘 해야 되겠다.
장기한가요? 너한테 백만 원이 있고 내한테 뭐 오백만 원이 있다고 치자. 그럼 내가 너를 부러워할까? 라이가 이 새끼.
<laughs> 잘하시네요.
예?
솔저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겐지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파라에서 공중전에서 좀 상대방 시선을 분산시킨다? 그럼 메이 한번 가보지 뭐.
말이 왜 그래 맞나요, 나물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그러니까 털이 빠지지.
심사 탈모인 비하신 겁니까?
걱정한다는 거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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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맨! 뒤에 일맨 새끼야! 일맨! 뒤에 일맨 새끼야! 어, 이 새끼. 어, 눈을 뜨고 하세요, 게임을.
아니 그 본인이 한 대 때리면 죽는 거를 왜 나를 자꾸 부르는 겁니까? 저도 제 할 일이 있는 겁니다.
눈을 뜨고 하세요, 게임을.
밤나라 배나라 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잡을 테니까.
알아서 하는데 이십 대 합니까? 나노 살살 온다, 살살 온다, 곧 온다는 뜻. 나노 살살 온다.
나노 줘볼래요?
살살 온다 했다니깐요. 아직 있는 게 아니고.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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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노!
아, 씨발.
아 있으면서 아까부터 나노 일부러 안 주는데? 주는데?
살살 찬다는 말을 모르나요? 바로 던지 분노 이 새끼 진짜로.
답답 싫었다 답답 싫어. 뭐 맨날 삐재용 삐재용 하더니
나무늘보 일 라운드 팔 대 삼 상황. 님 패작이에요 자리야님.
<laughs> 대놓고 던지.
악마의 편집이 아니라니까. 증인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 모이라 개지린다.
루시오 뭐
어, 어,
아나 밤 뭐하세요?
어, 열어라! 아!
이런 말씀 실례지만 혹시 자위하고 계시죠?
예? 성희롱했다. 신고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는. 또라이네 이거.
어? 부끄러우십니까?
당연하죠.
내일 방송 하루 쉬어야 되나 고민 중인데 너무 피곤해서. 나 근데 프레임이 너무 떨어져. 지금 프레임 구십인가 팔십이에요. 방송 너무 오래 켜서 그런가?
야동을 쳐주세요. 그러니까 맨날 피곤하지.
삐라님의 직작거리?
와! 존나 치나 보네 이 새끼 피곤하다는 거 보니까.
피곤함에 다 이유가 있는 건가요?
뼈 삭습니다 나무늘보니.
아, 궁 진짜 잘 썼다.
방송을 맨날 일찍 끄는 이유를 알았어. 나 지금 너무 간지러워. 방송 끄고 빨리 해야 돼.
어디가 간지러워요? 경험담이에요?
<laughs>
<laughs> 간지러워 간지럽게. 불태우고.
나무늘보와 파르시 중. 오! 지랄병을 한다. 메르시 뺄란다. 와, 다양하게 죽기 챌린지하네. 최근 나무늘보 유튜브에 미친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한번 보시죠.
나무늘보 챌린지 오 분부터 이런 식으로 써놓고서 저 죽은 것만 힐 한 번만요. 힐 좀. 아! 피관리. 아 잠깐만 끌렸다. 살려. 뭐 데드 아티스트 모음집도 아니고 선동 편집을 했어요.
데스 아티스트는 맞죠? 저판 이십이 데스를 했는데 거의 창조 데스 아티스트죠.
이 영상 현재 블리자드 공식적으로 대놓고 밀어주는 영웅. 위도필.
<laughs> 암살은 하면 안 돼.
따개비를 깔 때 바닥에 깔면은 하수입니다.
예.
벽에다 깔아서.
이건 고해성사 영상인가요? 심해로 계속 죽었잖아. 근데 솔직히 나무늘보 죽는 게 재밌어요. 인정? 근데 제 영상도 제가 죽는 게 많습니다.
이, 이 영상에 왜 제 듀오한 걸 올립니까? 제목이랑 썸네일이랑 상관도 없는.
나무늘보 침해한다요? 본인이랑 듀오 해가지고 버프된 캐릭터들 리뷰해서 영상 올렸는데 왜 올렸냐는데요? 너무하시네요. 그럼 니도 내리세요 영상. 그럼 진짜 악마의 편집인지 한번 보시죠. 나무늘보 한조하는 상황. 오, 짜란. 이봐. 한조를 제일 잘하네 진짜로. 예? 이때까지 왜 그거를 숨기고 있었습니까?
뭔 소리세요? 어씨. 아, 나이스.
예?
아, 진짜 그만 부활해!
다 못 태어내.
아, 씨.
알아갈게. <laughs> 이것점인데 구 데스인 상황. 악마의 편집입니까? 진짜 만들어서 죽네. 와, 대갈통.
어, 뭐 여기 안 들어가죠, 원래? 어, 나 저기 원래 안 들어가죠? 창문 틈새로?
리뷰 유튜버 맞나요? 아, 일 라운드 십삼 데스인 상황. Don't die. 악마의 편집이 아니고 악마를 편집이라니까요. 내 점수를 위협하는 악마. 나무늘보 매회하는 상황.
좌클릭 공 미쳤다.
아니 이거 메이로 이 정도까지 보여준다고요?
오지마 임마. <laughs> 어디로 오려고. 여기 있는데 까꿍. 오케이 나이스. 아주 센스 있는 플레이.
나이스!
아팠는데? 네.
잠깐 자료화면 보시죠. 외국인 형님 한마디 더 안 해주나요?
아, 삐라님한테 편집 소스 넘겨줬다. 진짜 총 여섯 판을 했습니다. 한 두 판 졌거든요. 왕의 길이랑 눈반이. 삐라님 유튜브에는 눈반이가 올라가겠죠. 왜냐? 선동하고 싶으니까.
요약! 선동하려고 진판만 올린다. 이긴 판 넣어줬다 인정? 아, 적팀 뭐함? 이 데스만 더 하면 나무늘보 챌린지인데. 아니 이긴 판에도 십팔 데스라는데. 존나 아깝다.
뭘 나무늘보 챌린지예요. 절대 불가능하지.
존나 아깝다 진짜. 나무늘보님, 제가 저번에 게임하면서 십몇 데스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팀원들 눈치가 존나 보이던데 나는.
<laughs> 네.
님은 어떻게 맨날 그렇게 십몇 데스 처하면서 그렇게 당당하나요?
어. 저는 맨날 하니까요. 본인도 맨날 해보세요. 사람이 무뎌집니다.
대단하네.
뭐 먹지? 뭐 먹고 자야 되는데.
치킨.
바스티온이 움직일 때 내는 소리잖아요. 음, 치킨.
네.
이엠피 있거든요? 이엠피 쓸 필요 없나?
아!
둔피 해킹 해줄게요. 둔피 해킹.
오케이 오케이.
트레 해킹. 할 뻔.
팔 번이지랄. 이번엔 십사 데스인 상황. 나무늘보 챌린지 또 가나요?
네. 나무늘보 챌린지 안 합니다. 종용하지 마세요.
님은 팀의 용종입니다. 아, 모래주머니 좆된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이 새끼 피케 달바 하나. 나무늘보 챌린지 뭐 그런 거 영상 찍고 있냐는데. <laughs> 나무늘보 젠야타.
젠야타로 사천삼백 점을 다뤘던 젠야타입니다.
이 새끼 힐량 칠백인데요. 나 삼천삼백인데.
<laughs> 젠야타가 뭐 힐량이 중요합니까?
그럼 힐러 왜 하는데요?
와!
안돼. 캐서디 사망. 아!
아이고, 같이 있지, 같이 내려오지, 내려왔으면 한 명은 아래에 있고 한 명은 위에 있으면 내가 보고 어떡하는 겁니까?
아니 돌았나.
이지선 다 수수께끼 하는 거예요?
당신 실력이 수수께끼예요. 악마의 편집이 아니라니까.
진짜 미치겠다.
그냥 빼라 제발 젠야타. 좋은 캐릭터로 하세요.
<laughs> 브리기테 쉽나요? 즉시힐, 즉시힐,
아, 좆됐다. 즉실 나왔다 또.
즉시힐, 즉시힐.
아, 진짜 다방면으로 방해하네. 개어지럽네. 나무늘보님, 당신은 게임에 대한 절실함이 없어요. 즉시힐 즉시힐 이지랄 게임 터지고 있는데.
절실하지까지는 않습니다.
이지랄 씨발 지금 게임, 게임 터지고 있는데.
오씨, 아, 말 시켜서 죽었잖아요.
아, 돌았네 오늘 진짜. 내 혈압 올리려고 오늘 몰래 카메라 찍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힘들어서 그냥.
어떻게 해야 열받을지 내가.
제압을 타고 나발이.
아,
으짜.
그짜 뭔가요 방금 귀한 척한 건가요?
기지개 켰습니다. 뭐하죠?
적팀이 야타 해달라는데요. 맛있다고. <laughs> 맛집이네.
어, 좋아요.
아, 브리기테 존나 잘한다 진짜.
캐서디 컷, 캐서디 컷. 봤습니까? 좀 이런 것도 칭찬을 해주세요. 못한 것만 까지 말고.
지리는데요? 나이스! <laughs> 여튼 조금의 악마의 편집이긴 한데 나무늘보가 저렇게 큰 소리 칠 정도는 아니다. 쌤쌤이 칩시다.
구독 눌렀어? 꾹!